다요? 네. 어, 너부터 해. <laughs>
네. <clears throat> 캐릭터에 대해 설명이요?
네.
소개. 아, K라는 인물은 의신은 감염됐다고 믿지만 흡혈귀고요. 피를 먹어야만 살 수 있으니까. 네. 흡혈귀입니다. 소개요? 아니면 이걸 만들면서 뭐요?
그냥 캐릭터, 간략하게 캐릭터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돼요.
아, 일단 만들면서 삼백오십 년이라는 시간을 잡았어요. 대략 기억나지 않는 시간까지 다 해서 삼백오십 년을 내가 어떻게 표현하지? 라는 생각을 계속 해보다가 천년 단위를 표현했던 박해수 배우님께 물어봤어요. 천년을 어떻게 담아 천년 어떻게 자기도 잘 모르겠다고 눈으로 담아야 되지 않을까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눈에 그렇다고 힘을 준 건 아니고 내가 오륙십 이제 나이를 드신 분들만 봐도 사람을 대하는 모습이 태도가 계속 변해가는데 삼백 년이라는 단위로 살게 되면 어떤 태도를 갖고 어떤 방어 기제가 생길까 그 고민을 계속 해봤어요. 근데 이게 분명 맞거나 안 맞을지 모르겠지만 그런 고민을 한 것과 무대에서 흡혈귀가 이랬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보고 싶은 거를 좀 많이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제가 보고 싶은 거를. 그렇습니다. 네.
예, 어, 의신이라는 역할이 <clears throat> 어, 저희가 어쨌든 이게 지금 백 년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건데, 이 짧은 시간 안에 몇 장면을 이제 백 년이라는 시간을 다루다 보니까 그 안에서 어쨌든 뭐 인간에서 뱀-, 뱀파이어로 진화되는 과정을 겪고 있는 장본인인데, 그 과정들을 표현하는 과정에서 이제 제일 큰 고민은 이제 시간들의 경과를 어떻게 인식을 할까라는 부분이었어요. 이제 뭐 지금은 저희가 이번 공연은 다 같이 이제 그 작품을 소개하는, 예, 그런 자리니까 그거에 대한 고민을 조금 더 같이 공유할 수 있도록, 저는 혼자 공유를 다 했지만 같이 <laughs> 공유할 수 있도록, 아, 좀 더 탄탄한 준비를 해서 그때 아, 이런 과정들이 있었겠구나라는 그 감정들을 같이 공유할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뭐 저는 맞는 비유인지는 모르겠는데요. 자기가 사람을 만든다라는 말보다 개인적으로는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는다라는 말을 더 믿거든요. 근데 여기 나오는 명렬이라는 인물은 그 순간순간의 목표에 맞춰서 사람 성격이 변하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는 표현하기가 좀 어려웠는데 그냥 작품의 흐름에 맞춰보자 그래서 그냥 한번 작품에 던져봤고요. 음, 뭐 그냥 흐름에 따라가는
살잖아요. 그, 그런 마인드를 갖게 된 의신의 어떤 개인적인 과거가 뭐가 있나요?
과거요.
네. 그러니까 연구 대상으로 찾아오다가 K를 만난 거잖아요.
예.
그런 생각하신 게 있나요?
아, 그러니까 이제 연구 뱀파이어라나 뱀파이어라는 그 존재가 가지고 있는 미라는 게 있잖아요. 미, 미, 미. 그, 그 미의 어, 미, 저 미, 미 넘어가. 미 넘어가. 우선은 연구 대상으로 접근을 한 거는 맞는데, 그죠? 저는 제, 제 입장에서는 뭔가 생명의 신비를 풀 수 있는 열쇠를 가진 존재를 만난 거에 대한 연구 대상이죠. 저한테는 연구 대상. 그런 열망에 뭔가 이 친구를 돌리면서 연구를 시작하면 그 생명의 뭐 어쨌든 모두 인간이 원했던 게 안 죽고 사는 거였으니까 그런 열쇠를 풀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접근을 한 건데, 그 부분에서 이제 K와 의신의 충돌이 있는 거죠. K가 나를 바라보는 관점과 내가 바라보는 관점에, 근데 이거를 <clears throat> 연구 대상이든 뭐든 어쨌든 이것도 사랑 일종은 아닐까라는, 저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따로,
사랑이라는 정의가 원체 많다 보니까 그 중에 하나가 아닐까.
따로 가족적인 뭐 이런 이유가 있는 건 아니에요? 할머니.
가족이요?
네. 의신한테 할머니밖에 없었잖아요.
아, 아, 예, 예.
소설은 가족적으로 엮여 있지 않습니다.
네네, 전혀, 예. 그런 연관성은 없습니다.
네. 네, 그 나말에 처음 봤던 사람이죠.
예. 이러고 있을 때 처음 봐요.
의학자니까.
예. 의학도로서.
네, 그러면 아까 손 드셨던 뒤에 있는 분 한 번 마지막으로 질문 받아볼게요.
아, 네. 이제 의신이 뱀파이어로 바뀌고 난 다음에 이제 계속 K를 거부하잖아요. 계속 말도 안 걸고 쳐다보지도 않고.
이렇게 계속 거부를 하다가 어느 순간 이제 K한테 가지마 이렇게 잡고 또 저 유재가 돈독해지는 어떤 계기, 왜 그렇게 마음을 바꿔먹었는지가 또 궁금하고요.
네.
또 이제 K가 뭐 물을 건너지 못했는데 장의사의 도움으로 물을 건너왔다 이런 거를 보면은 이제 미지의 아버지나 혹은 할아버지와 관계가 좀 있었던 것 같은데 그 K와 그 장의사의 관계가 좀 더 궁금합니다. 어떤 관계였는지.
음.
어, 제가 대답을 해야 돼. <clears throat> 아, 일단 저희도 뱀파이어는 어떤 존재일까라는 공부를 좀 많이 해봤어요. 근데 사실 이게 실제로 존재, 현 과학적으로 존재하지 않다 보니까 뭐 옛 문헌이나 재밌는 이야기, 영화, 뭐 다채로운 뭐 무슨 소설 여러 가지들을 많이 뒤져봤는데 공통적으로 통과하는 뭔가가 분명히 있긴 있더라고요. 사실 우리는 우리 연출님께서도 말씀을 해주셨지만 우리 그런 거를 좀 떨어뜨려 놓고 실제로 이, 이곳에 뱀파이어라는 사람이 있다 라고 상상해보고 우리끼리 규칙을 만들어보자 라고 하다가 근데 물을 못 건넌다라는 거를 는 넣어야 되겠다라고 얘기를 예,
아, 원래는 이제 규칙들을 다 무너뜨렸었어요. 원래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뭐, 뭐,
무너뜨렸었는데 음,
피는, 피는 먹어?
어, 어, 뭘, 피, 피를 먹나?
어, 우리도 먹잖아.
뭐, 그러면 어떻게 절로 갔지?
이런 거.
절로 갔지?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을 이제 하다 보니까 극이라는 게 흐름이 있잖아요. 그 흐름에 맞춰서 우린 분명히 이쪽으로 이동을 해야 돼. 근데 얘가 물을 못 가. 그럼 우리 다음에 진행이 안 되더라고요. 계속. 근데 그런 것들에 부딪히면서 작업을 하다 보니까 생기는 룰들이 이제 저절로 아, 이런 룰이 있어야겠다, 있어야겠다라고 해서 생긴 룰들 중에 하나가 이제 물을 건널 수 없다라는 건데 핑계잖아.
음, 음. 아니요, 진짜인데요.
진짜 못 건너?
진짜 못 건너고, 그리고 이제 아버님은, 여기 아버님은 저희 설정상에 원래 그게 있어요.
그래?
미진의 집 대대로 그 장의사를 하시는 대대로 하시는 건데, 저희 옛 집안이랑과 이제 그 장례를 맡아서 치러주는 요새 같은 이제 좋은 상조. 근데 옛날에 이제 그게 이제 한 상조에서 이제 한 집안을 이렇게 쭉 해준다 뭐 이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집안도 쭉 해주다가 내가 이렇게 됐으니까 나를 맡아서 관리를 해주고 사람들에게 알려지지 않게 도와주고 하는 인물을 두식이라는 인물, 이게 아버지죠. 근데 사실 저보다는 어려요.
사실은 두식이의 아버지의 도움을 받아서, 네, 두식이의 도움을 받은 것도 아니고 두식이의 아버지의 도움을 받아서 강화해서 이제 서울로 넘어왔죠.
아버지부터가 시작이었어요. 그래서 음.
경성으로.
그러고 있다가 이제 그 두식이 세대가 됐는데 제가 그 중간에 두식이의 세대가 됐는데 아, 안 되는 게 없네 해가지고 네.
이제 K와 그 뭐 가지마 뭐 이렇게 붙잡게 되고 그 과정들이 그러니까 시간이 많이 흘러갑니다. <laughs> 이게 지금 공연에서 이제 바로 다음 장면으로 넘어가는데 그게 뭐 이렇게 십 년 단위 뭐 이런 식으로 시간이 흘러 넘어가요. 예, 개인적으로 이제 그런 과정들을 어떻게 표현을 해 갖고 하고 싶은데 우리가 지금은 이제 관객분들에게 우리의 이런 전체적인 분위기와 이런 틀을 선보이는 공연이다 보니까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저희끼리는 다 상의가 됐었고 충분히 얘기가 됐던 상황이고 그 과정에서 물론 이제 저도 아, 이 점핑 되는 과정들에 대한 과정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어떻게 보면 제 생각에는 그 과정이 좀 예, 제일 좀 임팩트가 있는 순간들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실질적으로 임팩트 다음 순간들이 계속 장면으로 들어오다 보니까 저 이제 그런 의문증이 생기신 것 같, 같습니다. 그 아무튼 K와 저와의 헤어짐 다음에 같이 이제 뱀파이어가 제가 되고 난 다음에 둘이 이어지는 끈이 뭐냐면은 외로움이라는 단어거든요. 그 몇 년을 살았는지는 모르겠는 K와 인간으로서 시간을 같이 걷고 있는 삶을 살다가 어느 순간 시간은 정지되고 나 혼자 걸어가게 되는 삶을 처음 살아봤을 때 그게 암흑 속에서 혼자 영원히 숨어서 지내는 그 시간들에 엄청난 괴로움들이 이제 외로움이 존재하는 거죠. 그때 이제 어쨌든 K와 틀어진 상황에서 그런 일을 내가 겪다 보니까 K라는 존재를 날 이렇게 만든 거에 대한 처음엔 증오가 심했는데 그 증오마저도 외로움으로 묻힐 수 있는 단계까지 와버린 거죠. 그래서 K가 항상 지켜보다가 와서 뭐 제가 제 피로 실험을 했으니까 너의 피는 뭐 영원 뭐 어쩌고저쩌고 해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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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을 때 제가 블라 블라 하지 마 이렇게 뭐 그런 외로움으로 K도 죽을 때 그렇게 죽잖아요. 처음에. K? 여기서 왜 죽었어? 외로워서 죽은 거 아니었어?
외로워서.
그렇죠. 외로워요. 외로워요. 그래서 그렇게 됐습니다.
네. 이게 자꾸 뭔가 어떤 남남의 사랑 얘기처럼 보여질 수가 있는데 저는 사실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그래요?
왜냐면 뱀파이어 저는 저 K라는 인물이 사실 남자 여자라는 거를 이미 떠난 생각을 했었고, 그 어떤 우리가 한정 지어놓은 어떤 성을 뛰어넘는 거라 생각을 했기 때문에 남자와 남자 간의 사랑이다 이게 아니라 정말 너무 외로운 사람이 누군가를 그냥 옆에 있어주는 새로운 인격체, 나를 누구라도 불러줘서 존재할 수 있게 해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했던 거지. 거울 봐도 안 보이고 항상 혼자인데 누가 날 인지해줘야 나라는 존재가 인식이 되는 거잖아요. 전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결코 사랑? 이런 작은 단어, 아 엄청 큰 단어지만 이 삼백오십 년이라는 시간 속에서 큰 의미가 없다는 생각이 들긴 했었어요. 그렇습니다.
네, 전달해 드렸었어요. 여기 계신 분들한테 한번 여쭤보고 싶은데요. 네, 마지막 질문입니다. 나한테 영원한 삶을 살 수 있는 기회가 온다면 나의 선택은 무엇일까에 대해서 질문 드리겠습니다.
자기가 딱 이거 질문한다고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처음에 생각난 게 그 내가 하고 싶었던 게 뭘까? 영원히 살면은 내가 하고
영원히 사는 기회가 주어진다면 엄청난 씨를 뿌리겠습니다. 가, 가, 가계도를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계속 이어지면 이게 백 년, 이백 년, 막 만 년 이렇게 가봐. 제일 위에 있는 건 나. 왕이 되는 거야. 지구의 왕이 되는 거야. 지구라는 나라를 하나 통치해서 하다 보면 되겠지. <laughs>
끝?
네.
씨를 뿌리겠대.
아, <clears throat> 저는, 네. 저는 영원히 사는 건 별로 안 좋아해요.
아니, 살게 된다면.
아, 된다면이에요?
아니요, 기회가 온다면.
기회가 온다면요.
아, 예, 거부하겠습니다. 거부할 거고요. 그런 것만큼 모든 걸 무의미하게 만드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저도 항상 오늘 뭐 이렇게 뭘 해도 운동 막 이런 것도 아, 뭐 일단 오늘만 하자 이런 생각 하거든요. 내일은 잘 생각 안 하고 내일은 내일 민진이가 알아서 하겠지. 이러고 그냥 난 오늘만 살자 이런 생각을 해요. 자고 일어나면 아, 그럼 오늘은 내가 나만 책임지면 되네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영원 별론 것 같고 이미지가 있어야 재밌게 살 수 있더라고요. 항상 뭘 하든 간에. 거부하겠습니다.
성우는 거부 안 하는 걸로.
저도 저희 대표님이랑 비슷한데요.
댄서가 되고 싶어요.
난 봅시다. 몇 년 걸릴까?
성우는 아직도
아니 그 저기 아기들과 와이프만 없다면 영원히 사는 것도 재밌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뭐 안 해본 거니까 뭐 얼마나 외롭겠어. 돈도 많고 이러면은 오래 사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영원히 사는 거. 돈이 없어요? 저 죽을래요 그냥. 아, 굳이를 어떻게 영원히 살아요? 죽는 게 낫지.
나, 나처럼 좀, 좀 길게 잡아.
오십 년 살고.
좀 한 엄청 길게 오만 년 잡고 찬찬히 하다 보면 돈 없어도 내가 왕이.
뭐, 예.
저요.
예.
저는 늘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생각하는 게, 아, 시간이 흐른다는 게 진짜 감사하다. 왜냐면 이 힘든 게 안 가면 난 어- 힘들어서 어떻게 살지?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고, 그래, 시간은 어차피 흐르니까.
음.
그리고 공연 전에도 괜찮아, 곧 이제 지나갈 거야. 막 너무 떨릴 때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래서 막 끝이 있- 있을 것 같으니까 되게 소중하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그렇게 끝이 없다고 생각하면 옆에 사람들한테 되게 소홀해질 것 같아서 거부하겠습니다.
음, 맞아, 맞아.
음, 그럴 것 같아요.
아, 제가 뭐, 어, 얘기했네. 여행을 다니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여행 갔었을 때 만나는 사람들이 서로 너무 잘해주는 거예요. 서로한테. 나도 왜 이렇게 이 사람한테 친절하고 이 사람은 나한테 난생 처음 봤는데 왜 이렇게 친절하지? 생각을 해보니까 다시 못 만날 걸 알더라고요, 서로가. 그러니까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소선을 다하고 헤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도 서로 잘해줍시다.
다시 못 봐?
<laughs>
봐야 돼. 그래서 맨날 보니까 잘 못하더라고, 나. 네, 그렇습니다.
네, 벌써 내일이 마지막 공연일인데요. 이 짧은 기간 동안 이렇게 좋은 질문 다 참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을 마무리하는 자리로 김민정 연출님과 이현재 대표님께서 관객분들에게 인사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배니싱의 첫 스타트를 했고요. 늘 첫 스타트는 사실은 멤버들이 가장 중요해요. 저희, 왜냐하면 이 네 분의 배우분들께 제가 진심으로 어, 너무 고맙지. 사랑해. 어, 왜냐하면 정말 저희가 이 캐스트를 확 움켜쥐어줄 수 있는 배우들을 엄선했고 그 배역의 롤을 너무나 잘 채워준 네 분께 저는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객석에 앉아서 늘 몰입해서 배니싱을 배니싱하지 않게 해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이 부족한 부분들은 또 수정 보완해서 다시 찾아뵐 수 있기를 기대하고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감사합니다. 이렇게 매번 여기 왔는데 감사하더라고요. 앞에 제일 감사하고요. <laughs> 고마워. <laughs> 오토바이도 안 다치고, 예, 가시고 가고 항상 그 고마움을 어떻게 보답할까 하는 고민을 하면서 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니싱이 아픈 손가락이 되지 않게 네, 노력을 다하고 애쓰고 정말 항상 최선을 다하거든요. 더, 더 최선을 다하고 더 간절하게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늦은 시간까지 자리 지켜주시고 함께해 주신 관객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다 같이 일어나서 인사드리고 이 자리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